체빵 쉬라고 하시는데 니마 저는 훈기 한 번 만났는데 3명 다 훈기였음이라고. 아, 트롤 찬양 아니에요? 방송 방제나 바꾸세요. 아, 방송 방제, 네, 바꿀게요. 고마워요. 아이고, 고마우십니다. 아, 우리 시청자들이 항상 이거 제보해줘서 바꾸네요, 항상. 자, 여러분들 이제 체빵에 3명 사람 깨우시고요. 나가왔을까. 아, 항상 고마워요, 여러분들. 이거 한 번 이거 알려주시는 분들 정말 고마워요. 자, 일단 게이트 내리고요. 빨리 들어야겠죠? 저쪽 안 뚫었다. 저쪽 안 뚫었다. 저쪽 안 뚫었다. 째야 됩니다. 여기서 째야겠죠? 자, 근데 경금인데 경직이가 있네. 자, 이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여러분들. 게이트를 빨리 안 뜨게 되면 항상 이런 상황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네, 이제 뒤통사명 오겠네요. 뒤통사명이 안 오네요. 안 왔네요. 일단 계속 견제하도록 하고요. 우리 팀은 일단은 게이트를 떼어 까줘야 됩니다. 까줬네요. 까드렸네요. 게이트로 하도록 하고요. 체빵 일단은 중거리형이기 때문에 중거리형으로 일단은 서포트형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네, 게이트로 하도록 할게요. 게이트 올라올까요? 나락인가요? 나락이시네요. 욕군이 사망. 피해주고요. 욕군이 계속 위에로 보이시네요. 체빵도 다시 타고 가서 워프레스 가도록 할게요. 워프레스 이동하도록 할고요. 다운을 조심해야겠죠? 좋았어요, 우리 팀들. 자, 조심하고요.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욕구 저걸로 보고 있는지 확인할게요. 없네요. 안 보고 있네요. 자, 바로 가도록 할게요. 일단 스나가 저쪽에서 나를 보고 있는지 안 보고 있는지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네, 그냥 보시면 핑크색 빔이 네, 빛나고 있으면 네, 스나가 저를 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럴 때 한번 확인해 주시 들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한 가지 팁입니다. 이것도. 네, 그는 죽으셨고요. 아, 리페어가 재밌네 오늘따라. 소환됐네요. 올배 쪽이네요. 워프 탔고요. 나락이네요. 나락하시네요. 네, 자살이시고요. <clears throat> 일단은 자살하시는 게, 네, 나중에 데스, 그거, 킬이 안 뜨기 때문에 자살하시는 게 더 이득이긴 하죠. 확실히. 네, 이겼네요. 역시나 또 이겼네요. 리페어 2.